2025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진작에 영화 산업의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고 그 위기는 이미 모두가 감지하고 있습니다. 망했다고요? 미국도 한국도 영화 산업이 진짜 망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근데요. 자, 무슨 이야기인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앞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토록 화려했던 스크린 산업이 마치 꺼져가는 촛불처럼 급격히 시들어가리라고는 말입니다. 한국 영화계의 매출이 80%나 폭락했고 관객 수도 3분의 1이 사라졌습니다. 극장은 텅 비었고 예고편에 기대를 품던 대중은 이제 넷플릭스를 더 자주 엽니다. 하지만 이 위기는 비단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다 건너 미국 역시 1분기 박스오피스 수익이 코로나 이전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듄 2 이후 이어진 할리우드의 기대작들은 혹평과 외면 속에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디즈니의 백설공주 실사 영화가 있었습니다. 3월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지만 그 성과는 이름값과는 달리 초라하기 짝이 없었죠. 미국 영화 산업 전체가 속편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2024년 글로벌 박스오피스 상위 10위 안에 오리지널 영화는 단 한 편도 없었습니다. 속편, 리부트, 게임이나 만화 원작뿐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미키 17조차 흥행에 실패한 시대. 관객들은 더 이상 새로운 이야기에 열광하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재미가 아니면 극장에 가지 않는다는 소비자 심리는 이제 영화사들의 창작력을 완전히 묶어버렸습니다. OTT의 강세는 이런 흐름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스트리밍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영화를 즐기는 시대에 극장이라는 공간은 그야말로 고리타분한 구시대의 유산이 되어버렸습니다. 길어지는 러닝타임, 뻔한 이야기 구조, 반복되는 시리즈. 이 모든 것이 관객을 떠나게 만들었고 영화는 점점 그 존재의 이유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마블 영화조차 이제는 그게 그거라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슈퍼히어로가 더 이상 히어로가 아닌 시대. 2025년의 영화계는 확실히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전혀 다른 길로 빛을 낸 예술 분야가 있었으니 다음 장에서 그 내용을 확인해 보시죠. 제2장, 무너진 스크린, 그러나 피어난 무대, 브로드웨이의 기적. 영화관이 침묵에 잠긴 그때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뉴욕, 그 오래된 극장가 브로드웨이에서 시작된 기적. 마치 모두가 숨을 죽인 사이 무대 위의 배우들은 조명을 받으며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경이로운 부활이라 불릴 만큼 강렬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2024년 6월부터 2025년 6월까지 브로드웨이는 역사상 최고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관객 수는 1,470만 명, 전년 대비 무려 19% 이상 증가한 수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완전히 침체됐던 시기를 단숨에 회복했을 뿐 아니라 이제는 그 이전보다 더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77개의 작품, 13,404회의 공연. 그중 91.2%의 좌석이 매진이었고 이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명백한 부흥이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놀라운 부활의 중심에는 젊은 세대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브로드웨이의 평균 관람객 연령은 40세까지 낮아졌고 한국은 아예 2030 세대가 뮤지컬 시장의 78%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영화 대신 무대를 택했습니다. 극장에서는 느낄 수 없는 배우의 숨소리와 땀방울, 생생한 감정이 살아있는 무대. 그리고 그 감동에 기꺼이 높은 티켓값을 지불하는 새로운 관객층이 등장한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들이 비싼 뮤지컬을 선택했을까요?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진짜 사람이 눈앞에서 펼치는 진심이 있는 공연, 그것이 바로 MZ세대가 추구하는 감동이자 가성비보다 중요한 가치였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 공연이 평균 140만 원을 넘어서자 이제 20에서 30만 원대의 뮤지컬은 오히려 합리적 선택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공연을 보고 나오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이 위로받는 느낌. 누구보다 감정에 민감한 젊은 세대에게 공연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태도가 된 것입니다. 브로드웨이 역시 이런 흐름을 감지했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고전도 젊은 감각으로 재해석되었고 MZ 타겟 뮤지컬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브로드웨이는 단순한 관광 명소가 아니라 젊은 예술가와 창작자들이 기회를 얻는 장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관객의 연령이 낮아질수록 시장은 더 대담해졌고 그 안에서 실험적인 창작 IP들이 살아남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쁨 속에도 그림자는 있습니다. 브로드웨이 역시 할리우드처럼 재탕의 유혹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캣츠, 오페라의 유령, 위키드. 전설이 된 뮤지컬들은 관광객을 끌어모으는데 여전히 강력한 무기였지만 그만큼 새로운 작품의 자리는 줄어들었습니다. 유명 IP 없이 무대에 오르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고 제작비는 갈수록 커졌습니다. 이대로라면 브로드웨이도 영화처럼 정체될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이 퍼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모두가 놀란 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브로드웨이 역사상 최고의 시즌, 그리고 그 무대 한복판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한 작품이, 그것도 한국의 창작 뮤지컬이 기적 같은 성공을 거두게 되는데요. 다음 장에 그 실체가 밝혀집니다. 제3장 어쩌면 해피엔딩, 한국 창작 뮤지컬이 브로드웨이를 울리다. 세상에. 한국의 작은 소극장에서 시작된 뮤지컬이 뉴욕 브로드웨이의 심장을 울리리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것도 디즈니, 마블, 라이온킹이 포진한 그 무대에서 오직 스토리 하나로 세계를 뒤흔든 작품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어쩌면 해피엔딩입니다. 이 작품은 2025년 6월 미국 공연계의 오스카라 불리는 제78회 토니상 뮤지컬 부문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그것도 단순 수상이 아니라 6개 부문을 휩쓸며 완벽한 승리를 거둔 진정한 K클래스의 역사였습니다. 작품상, 극본상, 작사 작곡상, 연출상, 남우주연상, 무대 디자인상. 이 모든 상이 한국에서 출발한 한 뮤지컬에 주어졌습니다. 수상 순간 박천휴 작가와 작곡가 윌 에런슨의 눈빛은 떨리고 있었지만 그 무대에 올라선 그들의 존재감은 누구보다 단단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를 두고 이렇게 썼습니다. 유쾌하고 독창적이며 그 감동은 관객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았다. 이 작품은 할리우드와 브로드웨이가 외면한 창작 IP의 가치를 되살렸다. 어쩌면 해피엔딩은 SF입니다. 하지만 슈퍼히어로도 우주전쟁도 CG도 없습니다. 등장인물은 사람조차 아닙니다. 버려진 헬퍼봇, 즉 인간을 돌보던 로봇들이 주인공입니다. 주인 없이 방치된 로봇 올리버와 클레어는 어느 날 과거의 추억이 깃든 제주도로 떠납니다. 그곳에서 로봇은 느낍니다. 기계에게도 감정이 있다는 것을, 사랑할 줄도 안다는 것을. 인간보다 더 인간적인 로봇들의 사랑 이야기는 놀랍도록 섬세한 감정선과 시적인 대사, 그리고 반딧불이와 제주 화분 같은 한국적 상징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뮤지컬은 화려한 장치 대신 진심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거대한 글로벌 자본의 홍보 없이, 톱스타 캐스팅 없이, 유명 IP도 없이, 단지 창작자들의 이야기만으로, 그것도 대학로 300석짜리 소극장에서 출발한 작품이 브로드웨이까지 간 것입니다. 미국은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로봇이 사랑을 한다고? 게다가 한국의 감성이 섞였다고? 그러나 막이 오르고 조명이 비치고 첫 대사가 울려 퍼지자 객석은 울었습니다. 박수를 치고 다시 울었습니다. 관객들은 공연이 끝난 후에도 자리에서 쉽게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커튼콜이 다 끝나고도 수많은 이들이 로비에서 눈물을 닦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창작이다. 한 미국 평론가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슈퍼히어로에게서 희망을 찾으려 했지만 진짜 희망은 저 무대 위 두 대의 로봇이었다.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한 작품의 성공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한국 콘텐츠 산업 전체에 거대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1993년 조수미의 그래미상, 2020년 기생충의 아카데미상, 2022년 오징어 게임의 에미상, 그리고 마침내 2025년 어쩌면 해피엔딩의 토니상 수상으로 미국 4대 엔터테인먼트 시상식 전 부문을 한국이 석권하게 된 것입니다. 단 5년 만에 음악 영화 방송 공연계에서 전 세계를 제패한 유일한 나라. 그 주인공은 우리가 사는 바로 이 땅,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이 뮤지컬의 승리는 단지 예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 정신의 승리였고 새로운 이야기에 굶주린 세계에 던진 감성의 반란이었습니다. 기존의 공식을 버리고 낯선 감정을 들여다보는 그 용기. 그 용기가 무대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전 세계를 사로잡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있었고 K컬처가 있었습니다. 제사장 젊은 피가 이끄는 K뮤지컬의 미래, 세계를 흔들다. 우린 아직 시작도 안 했다. 토니상 수상 이후 한국 공연계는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어쩌면 해피엔딩은 단순한 하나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거대한 댐에 금이 간 순간이었습니다. 한국 창작 뮤지컬, 연극, 무용, 콘서트, 국악, 심지어 유튜브까지. K공연 전체가 세계 시장을 향해 우리의 시간은 지금부터라 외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놀랍게도 젊은 세대, 2030의 감성이 있었습니다. 2025년 현재 국내 뮤지컬 예매자의 78%는 20에서 30만 원을 넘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세대는 그 금액을 기꺼이 지불합니다. 왜일까요? 단순히 공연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공연은 그들에게 일상과 삶의 증거이자 감정의 해방구이기 때문입니다. 무대에서 땀을 흘리는 배우를 보며 관객은 자신의 하루를 떠올립니다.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는 자신과 목청이 터져라 노래하고 눈빛 하나로 세계를 움직이려는 배우 사이에서 묘한 교감을 느낍니다. 영화처럼 멀리 떨어진 이야기, 가공된 이미지가 아니라 눈앞에서 살아 숨쉬는 진짜 인간이 있는 공연. 그래서 공연은, 특히 한국의 공연은 젊은 세대의 내면에 가장 깊숙이 도달한 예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IP의 혁명을 불러옵니다. 지금 대학로와 홍대, 인디 소극장과 독립예술 공간에서는 수많은 창작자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연극과 뮤지컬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점점 더 다양하고 대담합니다. 로봇이 사랑을 하고 유령이 트라우마를 위로하며 이방인이 춤을 춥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기 위해 사람들은 기꺼이 돈을 지불하고 SNS에 공유하고 해외 무대 진출을 꿈꿉니다. 사실 할리우드도 브로드웨이도 지금 창작 IP 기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마블은 끝없는 속편의 늪에 빠졌고 디즈니는 재탕과 실사화의 반복으로 정체감을 잃었습니다. 그들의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틈을 지금 한국의 창작자들이 K공연이라는 형태로 비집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개츠비, 김윤석 배우의 형제의 밤, 불편한 편의점, 그리고 메이비 해피엔딩까지. 이 흐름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문화운동입니다. 앞으로 한국의 공연계는 단순히 국내 소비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제작되고 기획될 것입니다. 넷플릭스가 아니더라도 브로드웨이에서, 런던 웨스트엔드에서, 파리 오페라 극장에서 한국의 스토리가, 창작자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서가 관객을 울릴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수입 IP의 소비국이 아니라 수출국이 되었고 그 중심에 창작 뮤지컬이 있습니다. K공연은 더 이상 틈새 콘텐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 세계가 목말라 하던 감정의 원천이고 새로운 서사의 땅입니다. 이 흐름을 이끄는 2030의 감성과 창작 의지야말로 다음 10년 세계 공연계를 흔들 진짜 히어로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다음의 해피엔딩은 여러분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